역삼각형 이렇게 된 사람은 피해야 돼요. 배신이 따라요. 관자놀이가 들어가서 여기 이마가 좁아. 여기는 툭 튀어나오고 여기는 쭉 빠졌어. 그런 얼굴형은 복대가리가 없어요. 특히 이 눈 밑에 있는 이 관자놀이에 있는 거 사업이 망해요.
선생님, 갑자기 질문을 드려도 되나요?
질문해보세요. <laughs>
꼭 피해야 할 관상.
피해 관상?
네.
다 다르잖아요, 생김새가. 근데 이제 특징적인 걸 놓고 보면 눈이 마음의 창이라고 해요. 그래서 여기에 초년, 여기가 중장년, 말년이 이렇게 이제 세수를 나누는데 관상을 놓고 보면 그럼 둥그런 얼굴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역사형도 있고 세모도 있고 사각도 있어. 근데요, 인지능력이 좋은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모자라는 거를 관상적으로 봤을 때 갖고 있는 거를 해야 시너지 효과가 있겠죠. 근데 대부분 사각인 사람들이 여기 턱이요, 하관이. 이 턱 있는 사람, 이게 부도 있고요. 말년은 좋고 사업 세력도 일어나요. 뒷심이 있다고 봐요. 근데 피해야 될 관상을 본다라면 눈이 쫙 이렇게 쬐어. 눈동자가 안 보이는 거야.
아,
눈동자가 3분의 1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내 눈을 보지 못하는 관상. 응? 관상적으로 놓고 볼 때 역삼각형 있죠. 역삼각형. 요렇게. 이렇게 된 사람은 피해야 돼요. 배신이 따라요. 내 이득을 추구하는 사람이에요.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거든. 지판을 바로 튕겨서 바로 아웃이야, 그런 사람들은. 그리고 그런 얼굴에 눈이 이렇게 됐는데 눈이 3분의 1밖에 눈동자가 잘 안 보이는 거야. 그런 사람들 100%예요. 진실성이 결여가 돼 있어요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떤 이런 거야. 아, 나 이렇게 안 됐었는데 이 사람하고 손잡고 사업이 잘 되잖아. 이렇게 얘기를 해. 그것도 코드가 있고 이게 궁합이 있거든. 음양이 있듯이. 그리고 눈이 까매야 돼요.
이 동자가요?
네.
이 흰색 말고 동자가.
눈 동공이. 그게 회색빛이 나거나 푸른빛이 나거나 그럼 진실성이 결여가 돼요. 감추는 게 있어. 그리고 사람이 우리 대표님 이렇게 대하다 보면 눈 안 마주치면 답답하잖아.
네.
근데 뭔 얘기를 하는데 자꾸 눈을 굴려. 밑을 바라보고. 이런 사람 피해야 돼요. 또 타원형 같은 경우에는 성격, 나의 고집이 많아요. 다혈질적인 사람들 참 많아요. 근데 의리 하나는 또 짱이야. 의리가. 그리고 광대뼈가 유독 두드러진 그런 관상을 갖고 있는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다.
과일도 보면요. 둥글고 이렇게 색깔 이쁜 게 먹음직하죠. 사람도 봤을 때 보기 좋은 관상, 편안해 보이는 이게 최고인 거예요. 어딘가 불편해 보여, 찌들어 보여. 그러니까 우리 아니어도, 그러니까 무당 아니어도 일반 사람이 볼 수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요즘 사람들은 이게 축이 좋아가지고 그거 금방 한다? 딱 보면 아, 고민 있나 봐. 무당 아니어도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. 그래서 형을 말한다고 하면 역삼각형형. 그 다음에 여기 관자놀이가 들어가서 여기 이마가 좁아. 여기는 툭 튀어나오고 여기는 쭉 빠졌어.
마름모네요.
그게 결하는 형하고는 좀 약간 다르죠. 그런 얼굴형은 복대가리가 없어요. 옆에 있는 내가 사업이 잘 돼. 그런 사람은 까먹어 자꾸. 아, 자꾸 시끄러운 일이나 뭐가 자꾸 도장이 다 됐는데 캔슬나. 그래서 관상적으로 볼 때 추천하고 싶은 관상은 사업하시는 분은요, 이렇게 좀 네모나 하관이 두둠하신 관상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눈썹은 선이 굵고 진한 눈썹을 가지신 분. 옛말에 코가 잘생기면 어떠 그러잖아요. 그게 아니에요. 이거는 금전과 보태꿈이라고 그래서 이 눈 속에서 이게 마음의 창이고요. 우리 집으로 말하면 대문과 같아요. 모든 걸 흡수하고 모든 걸 버릴 수 있는 문과 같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눈은 너무 중요하다. 초년의 운 속에 들어있기는 하나. 그리고 이제 얼굴에 상처가 많아. 흉터가 너무 많은 거야. 그러면 사람은 가다 가다 이 일에 문제가 생겨요. 관재가 많아요. 그래서 대표님 나 아기 때 수도했던 거 이런 거 내가 이거 점 빼잖아, 점. 왜? 관상하고 너무 관계가 된 거야. 왜냐면 네가 네 관상 봐라 하는 분도 있었어. 어떻게 내가 태어나면서 이렇게 빚은 듯이 이쁘게 내 맘대로는 안 되잖아. 근데 내가 이런 걸 보다 보니까 관상에, 내 관상에 내가 금전을 사기를 맞고 벌게 막 입었는데 이게 자꾸 날아가는 이유가 내 관상 속에 있었더란 얘기예요. 얼굴에 이 눈 밑에 있는 이 잡티들은 안 돼요. 그래서 얼굴형과 이 잡티와 특히 이 눈 밑에 있는 이 관자놀이에 있는 거, 사업이 막혀요. 옛말에 이게 눈 밑에 여기 있으면 눈물점이야, 여기 있으면 식복이 많아 뭐 이러잖아요. 근데 이제 관상을 통틀어 관상, 피해 관상을 말씀을 하셨는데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그것도 관상 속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점 하나도. 그래서 이 점이 많은 사람 점이 많은 사람 피한다. 답답해, 점 개수만큼. 점 개수만. 아, 나 오늘 갑자기 점이 막 늘어난 거야.
그거 싹 빼버렸잖아요. 그게 이뻐졌잖아. 역시 역시 손을 봐야 돼. 요즘 기술 좋잖아요. 그래서 제가 죽은데 하다못해 이 천연두짜리, 이 여긴 진짜 중요한 자리거든. 제가 이게 사고로 이게 주사 바늘 자국이 있어요. 이게 금전이 나가요. 이걸 수술을 하려고 그랬더니 참 어려워. 지금 이제 이걸 해야 되는데 관상을 자꾸 물어보고 찍으니까 내 관상 멀쩡해야 될 거 아니야. 내 관상에 문제가 있는 게 딱 보이는데 자꾸 성형외과를 간다니까? 이거 구멍대우로? 그랬는데 해고 보니까 애가 사는 거야. 그거 집어넣으니까. 요즘 기술 좋대. 요즘 이 관상도 바꿔요. 이 기본 관상. 얼굴형도 바꾸더라고. 난 무서워서 그건 못하고. 그만큼 옛날에는 기술이 없어서 주어진 대로 그렇게 살았지만 요즘 현대 너무 좋잖아요. 내 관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내가 안 좋은 관상을 가져서 면접을 가잖아요. 무조건 맨날 떨어지는 거야. 이거는 상대가 어떤 사람이 클라이언트, 이제 내가 대표야. 직원을 채용할 때도 문제가 되는 거지만 내가 취직을 하려고 할 때도 문제가 되는 거야, 이거는. 그래서 얼굴에 있는 점 빼시고요. 얼굴형이 좀 그렇다 그럼 여기에 만들어. 이렇게 예쁘게. 그래서 보기 좋은 얼굴이 관상도 좋은 거다. 피해야 하는 관상 속엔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그래서 너무 이렇게 각이 지고 여기가 윤곽이 두드러지게 그렇다. 세 보여요, 일단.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관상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랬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내가 안 좋은 관상일 수도 있고 안 좋은 관상인 사람 면접 볼 수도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해서 참고하셔서 하시는 일에 도움됐으면 좋겠고요. 깨 뺍시다, 여러분. 깨 있으니까 돈이 날라가.